자, 안녕하세요. 한블라입니다. 이천십 년 삼월 이십육일은 이 천안함 피격 사건이 있던 날입니다. 벌써 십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요. 저도 당시 군생활을 하고 있었고 아마 저와 비슷한 시기에 군생활 하셨던 분들은 이천십 년 삼월에 천안함 사건 그리고 십일월에 연평도 포격 사건을 잊을 수 없을 겁니다. 그때 당시 사십육 인의 전사자와 이 천안함 수색 도중 사망하신 한주호 준위 그리고 수색 작업에 투업, 투입되었던 구팔 금양호의 그 팔 인의 희생자들 모두 우리에게 잊혀지지 않았나라는 안타까움이 남는데요. 그때도 이 천안함 피격 관련해서 어처구니 없는 음모론을 제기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조사 결과 천안함은 북한 잠수정의 어뢰 공격에 의해 침몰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뭐 천안함이 경계를 제대로 못했다, 그들이 패잔병이다, 이런 비난도 많았는데 사실 공격은 북한이 했고 희생은 우리 해군이 당했는데 왜 북한을 비난하지 않았던가 뭐 안타까움이 많이 남고요. 당시 천안함 총원이 백사 명이었고 이 중 전사자가 사십육 명, 생존자가 오십팔 명이었는데 이 생존하신 분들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그 겪으시면서 상당히 고통스러운 나날을 지금도 보내고 있습니다. 자, 그나마 윤석열 정부 들어서 해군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육일 천안함 폭침 십삼 주기에 이 생존자 오십팔 명에게 헌신 영예 기장을 수여했는데요. 이와 더불어서 국방부가 훈령을 개정해서 제일 차, 이 차 연평해전, 천안함 폭침, 그리고 연평도 포격사건, 목함 지뢰 그 생존자 분들에게 헌신 영예 기장을 수여하라는 지시를 내렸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사실 국가가 나라를 위해 희생한 이런 군인들에게 이렇게 예우하는 게 맞고 사실 이것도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좀 발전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천안함뿐만 아니라 제일 차, 뭐 제이 차 연평해전, 여기 이것도 이제 어느덧 우리의 머릿속에서 잊혀졌고 연평도 포격 등등 해서 북한의 이 수많은 도발로 희생당한 우리 국군 장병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국가가 제대로 이들을 챙겨주지 않는데 하물며 우리 일반인은 뭐 이들을 기억이나 하겠습니까? 자, 어쨌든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이 엠비씨 피디수첩에서 천안함에 대해 다루었는데요. 당시 천안함 함장이었던 이 최원일 함장이 대령으로 예편을 하고 그 천안함 사건에 대해서 증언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업로드가 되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잘 아시겠지만 천안함 피격 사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천십 년 삼월 이십육일 밤 아홉 시 이십이 분에 이 대한민국 백령도 부근에서 천안함이 초계 임무 수행을 하는 도중 북한 잠수정의 어뢰에 공격당해서 선체가 반파되고 침몰한 사건입니다. 자, 어뢰가 천안함을 직접 맞춘 게 아니고요. 천안함 밑에서 어뢰가 폭발하면서 이게 버블제트를 일으켜서 천안함을 두 동강 내었다고 우리 국방부가 발표했고요. 자, 북한이 왜 어뢰를 쐈느냐, 뭐 그 배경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하나가 바로 대청, 그 대청 해전의 보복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연평도 이쪽은 뭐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우리 해군하고 북한 해군의 그 마찰이 자주 있는 곳이에요. 사실 뭐 제일, 제이 연평해전 역시 이 부분에서 일어나기도 했고, 이천구 년 십일월, 제, 저도 이때 일병이라서 기억이 나는데, 이 그 대청도 부근에서 우리 해군하고 북한군 해군이 교전을 펼칩니다. 뭐 당연하게도 우리 해군이 북한군을 그야말로 작살을 냈고요. 어, 우리 해군은 피해가 없었고, 당시 북한은 한 여덟 명 정도가 전사했다고 지금 추정이 되는데, 이거를 북한이 보복하기 위해서 그 반잠수정으로 어뢰를 쏴서 천안함을 폭침시키지 않았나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천안함 사건 이후에 북한의 반응은 당연히 이제 남한의 뭐 날조극이다 이런 어처구니, 어처구니 없는 헛소리를 지껄였고요. 돌이켜보면 그때 당시 이제 이명박 정부와 국방부 역시 대처가 상당히 아쉽습니다. 자, 피디수첩에 따르면 이천십 년 삼월에 들어서 이 북한의 잠수정이 이상징후를 보인다는 첩보가 올라왔고, 당시 국방위원회 그 신학용 의원이 사건 당일이었던 삼월 이십육일 아침에 이 기지에 정박 중이었던 북한 잠수정의 모습을 감췄다는 그 첩보를 뭐 입수했다라고 주장합니다. 근데 이제 국방부와 제이 함대 사령부에서는 뭐 이것을 알고도 특별한 대응을 하지 않았다라고 또 주장을 하는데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기무사가 등장을 합니다. 참고로 이제 기무사는 문재인 정부 때 해체가 되었다가 윤석열 정부 들어서 방첩사로 화려하게 부활했습니다. 당시 김종태 기무사령관이 이 천안함 발생 며칠 전에 사전 징후를 포착해서 국방부와 합참에 보고했는데 아무런 조치가 없었다고 주장합니다. 여기서 사전 징후라는 거는 이 북한의 수중 침투 관련 징후였다고 밝히는데요. 그리고 이제 합참의장에게 조치를 여러 번 취하도록 요구했는데, 어, 특별한 조치가 없었고, 당시 이제 김태영 국방부 장관에게도 이거를 보고했는데 김태영 국방부 장관이 어, 군대 걱정하지 말고 그냥 전역해서 편하게 살라 뭐 이런 답변을 했다고 주장을 합니다. 자, 기무사의 이미지가 사실 좋진 않지만 기무사는 어쨌든 첩보 부대인데요. 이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뭐 기무사가 어떤 곳인지 잘 아시겠지만, 이 기무사가 사실 굉장히 한, 뭐 어떤 의미로는 대단했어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은 모르겠는데 이명박 정부 당시에는 그 기무사령관이 일주일에 한 번씩 청와대에 가서 대통령과 독대를 하고 직접 보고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무사령관이 쓰리스타인데 쓰리스타 장군이 대통령을 일주일에 한 번씩 매일 그 매주같이 보는 거예요. 그 둘 사이에 어떤 대화가 오고 갔는지는 그 둘만 압니다. 그러니까 이 기무사라는 곳이 아주 위세가 대단했던 곳인데, 근데 이때 김종태 기무사령관의 위치가 어땠냐면 이천십 년 사월 이일에 기무사령관의 이취임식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전역하기 일주일 전에 천안함 사건이 발생한 거고요. 국방부나 합참에서는 사실 기무사령관이 뭐 이제 전역하는데 무슨 중요한 정보가 있겠냐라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넘긴 거 아닐까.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저는 아쉽고요. 자, 어쨌든 우리가 공격을 당했으면 당연히 보복 공격을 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북한의 잠수정이 어뢰를 쐈으니까 뭐 그거를 같이 공격하던가 아니면 잡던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를 대잠수함 작전이라고 합니다. 자, 천안함 피격이 되고 두 시간이 지나서야 이 대잠수함 작전이 실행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잠수정이 그 자리에 있겠냐고요. 두 시간 뒤에 뭐 잡으러 오면은 걔네가 거기서 가만히 기다리고 있지 않을 거 아니에요. 또 문제는 천안함이 침몰하면서 제이 함대 사령부하고 그 해군 작전사령부한테 북한 어뢰 공격을 받았고 보복 공격을 요청하는데, 직접 요청하는데 이 합동참모본부에게 보고된 건 선체 파손으로 인한 침수였고, 합참은 국방부를 건너뛰고 청와대에다가 그대로 선체 파손에 의한 침수라고 보고를 올려버립니다. 자, 근데 북한 어뢰 피격 보고를 누락시킨 인물이 당시 제이 함대 사령관이었는데, 자, 이분이 당시 국회에 출석해가지고 본인이 직접 이걸 누락했다라고 인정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왜 누락했냐, 이거에 대한 사유는 비밀이라고 밝힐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당시 이명박 대통령 역시 북한을 지목하려면 이 증거를 내놓아야 하는데 자칫 국제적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명박 대통령이 또 얼마 전에 또 천안함 그 장병 그분 희생하신 분들 또 가가지고 막 눈물 흘리고 했습니다. 당시 이명박 대통령 역시도 굉장히 미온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이 천안함이 직접 아니 북한한테 어뢰 공격을 받아가지고 배가 침몰하고 있다라고 보고를 올렸는데, 위에서는 야, 이거 북한이 쏜 게 아니고 그냥 너네 배가 문제 있어서 뭐 무너 뭐 침수되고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받아들였다는 사실이 진짜 이거는 군대가 조금 역시 문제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당시 천안함보다 남쪽에서 경계 근무를 수행하던 이 속초함이 밤 열 시 사십 분경에 천안함 사고 현장에 도착을 했고, 열 시 오십오 분에 레이더의 고속으로 이 북상하는 무언가를 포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급부대였던 이십이 전투 전대에 보고를 한 거죠. 아, 반, 잠수정으로 보이는 물체가 레이더에 잡혔다. 자, 그러니까 그쪽에서 함장이 야, 그거 쇳대 아니냐? 라고 되물었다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속초함에서는 레이더에 무언가 잡혔고 그게 이제 반잠수정으로 추정을 했으나 결국에는 쇳대로 판단됨이라는 보고를 올린 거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군대가 진짜 이게 문제인 게, 아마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군대가 내가 책임지기 싫어가지고 다 책임 회피하고 밑에서 그냥 꼬리 자르고 은폐하고. 자, 이러니까 군대가 진짜 우리나라 군대는 믿을 수가 없어요. 누가 자랑스럽게 우리 소중한 아들, 딸들 군대 보내겠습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어쨌든 이천십 년 삼월 그때 제가 상병이었는데 이때 이제 금요일 밤이었잖아요. 제가 이날이 상, 생생히 기억이 나는 게 저희는 이제 점호, 금요일마다 점호가 끝나고 디비디를 빌려가지고 영화를 봤었는데 그때 이제 영화를 보려고 하는데 갑자기 생활관에 전화가 막 울렸어요. 그래서 보통 밤에 생활관에 전화가 울리면 그때 이제 저희 생활관에 있던 그 병사 중에 뭐 사령관실, 참모장실, 원스타 이런 당번병이 있어가지고 아, 누가 출근을 하니까 올라오라 뭐 이런 연락이 가끔 있었거든요. 그래서 직감적으로 아, 누가 오나 보다. 근데 이제 그때 참모장 보좌관이 전화를 와가지고 그 참모장실 당번병이 전화를 받고 끊자마자 한 소리가 뭐 북한이 공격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티비 채널 틀어가지고 뉴스 보니까 그때 이제 속보로 천안함 관련 뉴스가 막 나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무도 말 없이 그냥 멍하니 그 뉴스를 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속으로는 막 전쟁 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까지도 했고, 기무사 병사는 원래 이 근무복을 입고 출퇴근을 하는데 그, 그 다음 주에 이제 전투복 입고 출근하라고 해가지고 한동안 한 일주일 정도 전투복을 입고 출근을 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주, 그 주에 기무사령관 이취임식이 있어가지고 사실 이 천안함이 굉장히 심각하긴 했지만 우리는 또 내부적으로는 그냥 막 잡초 뽑고 막 청소하고 그 기무사령관 이취임식 막 연습한다고 정신이 없었던 뭐 그런 기-, 기억이 납니다. 딱히 뭐 휴가나 외박 통제도 없었고, 제가 달력을 보니까 저도 한 얼마 안 있다가 또 휴가를 나갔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뭐 그런 건 없었는데 다만 이제 분위기 자체는 굉장히 엄숙하고 되게 무거웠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게 전쟁이 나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분위기가 이 기무사령부 내부에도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그해 이제 십일월에 연평도 포격 사건이 있었잖아요. 제가 그때 병장이어가지고 그날도 기억을 하는데 그게 아마 평일 오후 두 시인가 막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사무실 그 티비에 항상 와이티엔을 틀어놓고 있었는데 그때 와이티엔 속보로 갑자기 뭐 연평도, 북한이 연평도에 포를 쐈다 이런 속보가 나와가지고 속으로 이제 북한, 아, 이 새끼들 뭔가 또 저질렀구나. 그래서 사무실 간부하고 북한 욕을 엄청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도 뭐 전투복 한 일주일 정도 입었던 기억이 나고, 마지막으로 천안함이 다 인양이 되고 어디 해군 사령부에 이렇게 전시된 적이 있는데 저도 그때 당시에 안보교육으로 간 적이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실제로 보니까 천안함이 세-, 배가 엄청 컸어요. 그리고 절단된 단면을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지켜봤었는데 그게 막 처참하게 막 이렇게 내부가 널브러져 있는 모습을 보고 뭐 충격을 금할 수 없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는 그때 이제 그 천안함을 설명해주는 장교가 있었는데 그 음모론이 되게 많았잖아요. 그 국회의원 중에서도 그 음모론을 막 주장하는 사람들이 몇몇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여기 와가지고 천안함을 직접 보고 자기 설명을 듣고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돌아갔다는 그 말이 굉장히 지금 뇌리에 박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진실을 보고도 그 침묵을 계속 지키는 거, 이거 굉장히 비겁한 짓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지금도 그런 신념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북한이 우리 천안함을 침몰시키고 우리 군인들을 어, 죽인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런 천안함의 음모론을 믿으시는 분들이 있다면 아, 정말 다시 한번 안타깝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북한에 의해서 뭐 희생된 우리 많은 분들 명복을 빌면서 또 오늘 이 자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